이것도 쌀인데 이 쌀이 꽃에서는 토종벌이 안 갑니다. 이걸 갖다가 어떤 분이 광대싸리라 그러던데 어이가 없어서 동영상 남겨봅니다. 이거는 광대싸리가 아니고 이게 광대싸리입니다. 토종 꿀도 많이 나오고 화분도 많이 나오는 거. 이 토종벌 보이십니까? 이게 바로 광대싸리입니다. 벌소리가 바글바글 소리가 나는데 이게 이게 아따 오늘 일 열심히 하네 이것도. 이게 광대싸리고 좀 전에 그는 잡쌀입니다.